이거는 진짜 빡세게 가야 돼. 이거 10장 사야 돼. 이건 빡세게 가야 돼. 이건 빡세게. 9장, 9장. 이거는 빡세게 가야 돼. 빡세게. 오늘 부푼 라인 좋아. 부푼 라인. 자, 다시 레이나 1 하나. 첫 번째 재물이 잘 붙네. 두 번째 붓붓 붓붓 이어가나? 아까 근데 부푼 붓붓 붓붓 나오네. 붓붓 붓붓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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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붓붓. 오, 이거 붓붓 붓이면 안 되는데 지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이러면 안 돼. 아, 이러면 안 돼. 어. 사복. 이거 터져라, 터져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나갔다가. 좋아, 좋아. 터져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버려. 야, 이거, 이 레이나 없애버려. 이것도. 이것도 없애버려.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레이나 없애버리고. 와! 와! 넥슨 실화인가? 넥슨 실화예요, 이거 지금 강화? 와, 이거 터지는 펑라인이다. 펑라인 조심해야겠다, 진짜. 와, 나 씨. 펑라인 장난하나, 이거 진짜. 와. 이거 봐! 함부로 가면 안 돼. 지금 2복, 1복 지금 풀게이지 3번 나왔죠? 지금 갑니다. 1복 3번 나왔어. 풀게이지 4. 은카 갈 때 풀게이지 1복 3번 나왔어. 지금 갑니다. 이거는 사실상 터질 수가 없어. 진짜. 이거는 솔직히 사실상 터질 수가 없어. 1복 은카 갈 때 3번 터졌는데 1복 3번 나왔는데 2복 1번이랑 총 4번 펑이 됐는데. 됐어.
브라질의 레전드 호돈신. 바로 가! 제발!